제임스 몬티어의 가치투자 나침반, 제임스 몬티어 지음, 가치투자를 위한 10가지 원칙. 저의 투자 원칙을 제시하기 전 한 가지 질문을 던져야겠습니다. 그 질문은 다름 아닌 투자의 목적은 무엇인가입니다. 저는 모든 장기 투자자의 유일한 투자 목적은 세후 총수익 최대화입니다는 존 템플턴 경의 말이 가장 좋은 해답이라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이 가능할 것입니다. 이 목적을 달성하려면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가요? 원칙 첫 번째, 가치, 가치. 언제나 가치가 가장 중요합니다. 매수 가격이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자산은 가격에 따라 투자 대상이 될 수도 있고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가치와 가격을 구분짓는 것이 관건이며 제대로 된 가치 투자는 적정 가치에 일정한 안전 마진을 두고 매수하는 것입니다. 원칙 두 번째, 역발상 투자자가 된다. 가치 투자법을 따르면 다른 투자자들과 반대로 가야 합니다. 원칙 세 번째, 인내한다. 성공한 장기 가치 투자자의 평균 보유기간은 약 5년이었습니다. 일반적인 뮤추얼 펀드가 과도한 회전 매매로 보유기간이 짧은 것과 비교해 현저한 차이입니다. 수익 창출을 견인하는 요인으로서도 장기 보유가 합리적인 판단입니다. 예를 들어 1년 시간 지평의 경우 총수익의 60%가 무작위적 주가 변동에서 옵니다. 그런데 시간 지평을 확대하면 매수가에 따른 배당 수익률과 기업 이익에 따른 실제 배당금 증가가 훨씬 더 중요해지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5년 시간 지평의 경우 실질 수익률의 80%가 내가 매수한 가격 배당 수익률과 실제 배당금 증가로 발생합니다. 원칙 네 번째, 구속받지 않는다. 기회가 생기면 언제든지 자유롭게 그 기회를 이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원칙 다섯 번째, 예측하지 않는다. 심각한 결함이 있고 사실상 불가능한 예측에 의존하지 말고 보다 과학적인 투자법을 찾아야 합니다. 원칙 여섯 번째, 주기를 활용한다. 경제, 신용, 감정 주기를 알면 가치 투자에 큰 도움이 됩니다. 원칙 일곱 번째, 과거에서 배운다. 과거와 맥락을 알면 과거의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게 됩니다. 원칙 여덟 번째, 의심하고 또 의심한다. 장기적 성공과 생존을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의 말을 의심하고 비판적 사고력을 키워야 합니다.
원칙 아홉 번째, 거시적 접근과 미시적 접근을 병행한다. 두 가지 관점을 결합해 투자에 접근해야 합니다. 벤자민 그레이엄과 데이비드 도드의 가치 스크린 기준을 1977년 제인스리가 세 가지 조건을 보완해 발표했습니다. 저평가된 가치주가 되기 위해서는 다음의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과거 수익률, AAA 등급, 채권 수익률의 2배 이상일 것, PER, 5년 이동 평균 이익을 기준으로 최고 PER의 40% 이하일 것, 배당 수익률, AAA 등급, 채권 수익률의 3분의 2 이상일 것, 주가, 유형 순자산 가치의 3분의 2 이하일 것, 주가, 순유동자산의 3분의 2 이하일 것, 총부채, 유형 순자산 가치의 3분의 2 이하일 것, 유동비율 200% 이상일 것, 총부채, 순유동자산의 2배 이하일 것, 복리이익 증가율 10년간 연평균 최소 7% 이상일 것, 이익 감소 한도 지난 10년간 연간 이익이 5% 이상 감소한 해가 2회 이하일 것. 그레이엄 도드 투자법의 핵심에는 적절한 안전마진 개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벤자민 그레이엄이 설명했듯이 안전마진이란 적정 가치를 잘못 계산했을 경우 또는 평균보다 운이 나빴을 경우를 대비하기 위한 것입니다. 가치 투자의 핵심은 리스크 관리입니다. 적정 가치 대비 가격 비율만이 가치 투자자가 중시해야 할 유일한 중요 지표입니다. 책 제임스 몬티어의 가치투자 나침반. 이 책의 저자 제임스 몬티어는 벤저민 그레이엄의 열렬한 팬을 자처하는 탁월한 투자 전략가이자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강의하는 세계적인 행동 재무학자입니다. 가치 투자의 교과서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만큼 실제 투자에 적용하는 방법까지 명확히 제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책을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부유한 책방으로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